이번 시간에는 연립 일 차 부등식 좀 특수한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연립 일 차 부등식을 배우셨는데요. 일단은 일 차 부등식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일 차 부등식의 공통해, 즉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겹치는 부분을 구했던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어제는 양쪽으로 방향을 향하면 사이 범위가 됐었고 한쪽으로 가더라도 겹치는 부분이 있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오늘은 좀 특수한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연립부등식에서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무슨 해를 구하는 게 중요한 거냐면 공통해를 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공통 부분이 없다면 자, 답은 어떻게 될까요? 그죠? 바로 해가 뭐다? 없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난 시간에 얼핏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일반적으로 부등식은 범위로 나오지만 때로는 뭐로 나올 수도 있다? 수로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뭐로, 뭐를 사용하냐면 부등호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낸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해가 범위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뭐로 나온다? 수로 나오는 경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 자, 다음 연립부등식을 푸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두 문제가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일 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위에 풀면 어떻게 되죠? 그죠? x가, 자, 마이너스 오가 이항이 됩니다. 그래서 오보다 크기 때문에 x는 뭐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라고 풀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부분 같은 경우는 푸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엑스, 삼 엑스가 이항이 됩니다. 그러면 x에서 삼 엑스를 빼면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이항이 되면 이 빼기 일이기 때문에 일이 나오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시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 보시면은 그 해를 한번 나타내 볼게요. 해를 나타내 보시면 처음에 자, 뭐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예, 작거나 같으니까 바로 이 부분이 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위에 푼 건 뭐냐면 x가 삼보다 크죠? 그럼 삼보다 크면 삼의 오른쪽 부분입니다. 그럼 이 부분이에요. 자, 겹, 그럼 겹치는 부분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죠. 그래서 이때 답은 뭐가 되냐면 해는 없다, 아니면 해가 없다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립부등식은 무조건 무슨 부분을 구해라? 공통인 부분을 구하는 것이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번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번 위에 거 푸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사 엑스가 이항이 되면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고요. 자, 삼이 이항이 되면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밑에 있는 이 번 식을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x가 이항이 되면 삼 엑스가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이 이항되면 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삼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뭐가 되냐면 이보다 뭐하다 작거나 같은 경우가 나와요. 어, 그런데 앞에 문제가 조금 다르죠. 어떻게 다르냐면 여기 보면 기준되는 수가 뭐하다 같은 경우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이도 뭐다 포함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경우는 딱 이런 그림이 나와요. 처음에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부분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부분이 되는 건데, 자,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일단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런데 딱 하나 겹치는 게 보입니다. 뭐가 보이냐면 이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가 되냐면 해가 뭐로 나오겠어요? 그쵸? 우리가 부등 범위가 아니라 뭐다? 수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뭐다? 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그런 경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기본 원리는 똑같아요. 지난 시간에도 해는 범위로 나왔었지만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겹치는 부분을 찾는 게 연립부등식의 포인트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뭐다? 겹치는 부분이 안 생겨서 해는 없다가 되는 거고, 여기는 겹치기는 겹치는데 딱 한 포인트에서만 겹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답이 뭐로 나올 수가 있다? 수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수직선에 나타낸 다음에, 자, 그래서 스텝은 똑같죠? 자, 일 단계 뭡니까? 각각의 일 차 부등식을 풀어라. 자, 이 단계, 자, 어디에 나타내라? 수직선에 나타내라. 그래서 수직선에 나타내시면 우리가 겹치는 부분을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를 구해라? 자, 그죠? 해를 구하는 것이 삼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바탕으로 해서 이번 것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예제 이 번을 바탕으로 해서 문제 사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사 번 다음 연립부등식을 푸시오라고 돼 있죠. 자, 겉모습은 어떻게 돼 있어요? 우리가 배웠던 일 번 연립부등식과 똑같죠? 근데 이번에는 해가 좀 특수한 경우가 같습니다. 자, 역시 저기 수직선이 친절하게 주어져 있죠. 자, 그럼 일 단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위의 식을 일 번, 자, 밑에 식을 뭐다? 이 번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일 번을 푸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x가 이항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요. 자, 삼이 이항이 돼요. 자, 그럼 얼마가 된다? 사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연립부등식은 일 차 부등식만 제대로 푸실 수가 있으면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일 차 부등식 부분 복습을 많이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뭐로 나누죠? 그죠? 우리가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사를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뭐다? 일 번의 답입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자, 이 번 풉시다. 그러면 이엑스는 그대로 두시고, 자, 이때는 자, 칠만 이항해 오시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다? 십이가 나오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뭐로 나누자? 그죠? 우리가 이로 나눠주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육보단 작거나 같은 부분이에요. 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마이너스 육이 우리가 주어져 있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럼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그럼 일 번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찾아야 되고요. 마이너스 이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크니까 어느 쪽? 크니까 오른쪽. 자, 그럼 이 부분이 바로 일 번의 해가 되는 거고요. 자, 이 번은 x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그래서 색깔 좀 다르게 하면, 자, 마이너스 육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작거나 같답니다. 포, 아, 포함되네요.
포함되니까 이렇게 채, 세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어느 쪽? 어, 어느 쪽? 왼쪽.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겹치는 부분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예, 그래서 이때 답은 뭐가 되냐면 따라서 해는 없다, 없다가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풀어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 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 번도 그럼 위에 식을 일 번, 자, 밑에 식을 뭐다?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일 번 풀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x 이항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사 이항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로 나눠주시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자, 삼보다 뭐다? 작거나 같다? 라고 나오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자, 밑에 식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밑에 식은 우리가 또 중학교 이 학년 때도 배우셨습니다. 자, 계수가 분수가 나오면 보통 뭐다? 예, 정수로 고쳐주시죠. 물론 분수 그대로 놓고 풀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그럼 삼을 곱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오엑스 마이너스 얼마다? 구가 자, 뭐보다? 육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오엑스가 자, 이항이 되면 십오보다 크거나 같아요. 자, 그래서 x가 뭐가 나오냐면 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일 번을 수직선에 나타내시면 어떻게 되냐면 삼보다 작거나 같죠. 그러면 삼을 포함하면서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부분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푸는 답이 뭐가 되냐면 x는 삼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삼을 포함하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우리가 크거나 같으니까 오른쪽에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빨간색하고 파란색 전혀 안 겹치는데 어디가 겹치고 있습니까? 삼이 겹치고 있죠. 그래서 이때 답은 뭐가 되냐면 이렇게 등호를 사용한다는 말은 바로 수로 나타난다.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삼 단계를 항상 거치시면 됩니다. 일 단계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라. 자, 이 단계 뭡니까? 수직선을 나타내라. 그리고 여기 보면 뭐에 의해서, 그렇죠? 뭐 일, 이에 의해서 이렇게 적어가지고 답은 뭐다? 해는 없다. 요것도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일, 이에 의해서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연립부등식의 해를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연립부등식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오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오 번은 다음 조건을 연립부등식으로 나타내고 그 연립부등식을 푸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요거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배우셨던 거네요. 여기 있는 문장을 자, 뭐로 나타내라? 일단 식으로 나타내서 그걸 풀어라 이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어떤 자연수의 세 배에서 백육십을 빼면 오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네요. 그럼 여기서는 어떤 자연수를 뭐라고 둘까요? 그죠? x라고 둘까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뭐 서술형으로 나온다고 하면 어떤 자연수를 뭐라고 하자? <clears throat> 그죠? x라 하면 이렇게 시작하시는 거고요. 자, 가, 가, 가 경우는 자, x의 세 배, 자, 세 배니까 뭐다? 삼 엑스 바로 하셔야 됩니다. 자, 거기서 뭘 뺐다? 백육십을 뺐대요. 자, 그러면 오보다 뭐다? 오보다는 뭐하다? 크거나 같다. 그럼 크거나 같다면 이렇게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자, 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 어떤 자연수의 두 배에서, 자, 두 배에서 뭘 뺐다? 자, 백을 뺐습니다. 자, 근데 십보다 크지 않대요. 어, 이 부분 나왔네. 자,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배우셨는데요. 크지 않다라고 하는 게 뭐죠? 작은 걸까요? 자, 우리가 항상 수를 비교할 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A가 크든지 같든지 B가 크든지 맞나요? 근데 크지 않다는 말은 크다의 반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배우셨, 배우셨다시피 크지 않다는요, 뭐다? 그죠? 작거나 같다 하고 같은 거지 작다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그럼 작거나 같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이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는 뭐가 되냐면 이거는 뭐 해야 된다? 같은 x에 대한 식이 두 개이기 때문에 바로 뭐다? 연립부등식을 푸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laughs> 연립기호가 사실 여기 있어야 되죠. 여기가 아니라. 그래서 가나 두 가지 조건을 우리가 동시에 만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식을 일 번, 자, 밑, 밑에 식을 이 번 이렇게 두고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위에 걸 푸시면 삼 엑스가 뭐보다 백육십오보단 크거나 같네요. 자, 그러면 삼으로 나눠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으로 나눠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삼, 오, 십오, 삼, 오, 십오. 그래서 x는 오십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식, 자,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엑스가 되고요. 자, 마이너스 백 이항이 되면 백십이 나옵니다. 어, 그러면 이로 나눠줄까요? 오십오보다 작거나 같네. 어, 이거 그러면 앞에서 배웠던 뭐다? 그죠? 겹치는 게 딱 하나 있는 그런 경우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일 단계. 그럼 이 단계 한번 볼까요? 자, 이 단계 일 번을 푸시면 어떻게 되냐면 오십오보다 뭐다? 크거나 같대요. 그러면 크거나, 크거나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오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겹치는 부분 어디만 보여요? 오십오. 자, 그래서 이거의 답은 어떻게 되냐면 그냥 이렇게 등호를 사용한다. 즉 수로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연습하셨던 거. 자, 일단 문장을 부등호를 이용해서 식으로 나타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특히 여기서 크지 않다는 말, 뭐다? 작거나 같다고 같습니다. 연립부등식 풀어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특수한 연립부등식 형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에이비씨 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우셨어요. 자, 이거 어떻게 읽으셔야 되죠? 에이비씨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자, 이거는 세 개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개를 비교하는 거는 우리가 중심이 어디냐면 센터죠. <laughs> 예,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읽어요. B는 A보다 크고 뭐다? C보다 작다입니다. 그래서 순서상으로는 에이비씨지만 중심이 되는 건 뭐다? B예요. 그래서 그렇게 읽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 무슨 단어 때문에, 그죠? B는 A보다 크고, 자, C보다 뭐다? 작다 하기 때문에 이고란 말은 뭐냐면 겹치는 부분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형태가 되냐면 바로 연립부등식 형태가 돼요. 자, 근데 이 상태에서는 풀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딱 푸는 요령이 좀 정해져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연립부등식, 자, B는 A보다 크고 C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편의상 에이비씨 형태입니다. 자, 이것은, 자, 요렇게 하나로 나, 요것을 하나로 나타낸 건데요. 이렇게 콤마가 뭐냐면, 여러분 하나 좀 적어 놓으실래요? 이게 그리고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읽을 때 뭐라고 읽었냐면, B는 A보다 크고 C보다 뭐하다? 작다라고 읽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리고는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연립부등식 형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누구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자, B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B가 양쪽에다가 다 들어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B는 A보다 크고, 그 다음에 B는 뭐보다 C보다 작다 이 꼴로 고치셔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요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요거는 어떻게 읽는다고요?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x 플러스 칠보다는 작다라고 읽는 겁니다. 그래서 중심이 어딨냐면 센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는요, 바로 풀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등호가 몇 개나 두 개가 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는 포인트는 뭐냐면, 자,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 엑스 플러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은 뭐다? x 플러스 칠보다 작다라고 나타내셔야 되는 겁니다. 요 단계를 반드시, 예, 거쳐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은 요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 엑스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자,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은 x 플러스 칠보다 작다라고 하면, 우리 각각을 풀어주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각각을 풀어주시면, 자, 위에 거부터 풀면 어떻게 되냐면, 자, 볼게요. 그럼 이항되면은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자, 일, 마이너스 일 이항되면 이가 되죠. 그래서 요걸 풀면 어떻게 되냐면, 어, 요렇게, 그러면 x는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x는 뭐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되겠고, 자, 밑에 거 보시면 x가 이항되면 이 엑스가 되고요. 자, 일이 이항되면 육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로 나눠주시면 x는 뭐다? 그래서 삼보다 작다라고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몇 단계? 일 단계. 그래서 요거는 얘가 일 단계가 되고 얘가 이 단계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단계가 하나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요걸 삼 단계, 그럼 어떻게 수직선 위에 나타내셔야겠죠. 그럼 방법은 똑같아져요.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 쪽으로, 예, 바꿔서 푼다는 그게 포인트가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삼보다 작아요. 자, 삼보다 작으니까 삼보다 뭐하다? 작다. 이게 이 번. 자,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보다 뭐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는 겹치는 부분을 여기 파란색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사이 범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답을 적을 때 어떻게 적으면 되냐면 x는 가운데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제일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이, 제일 오른쪽에 있는 뭐다 삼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는 포함이 되고 여기는 포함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몇 단계다? 자, 앞에서 일반적인 연립부등식은 삼 단계였다라고 하면 얘는 몇 단계? 사 단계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분리해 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이런 형태의 문제 여러분들 고등학교에서 처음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좀 기억을 잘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삼 번을 바탕으로 해서 문제 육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육 번 다음 연립부등식을 푸시오라고 되어 있죠. 어, 일 번은 좀 형태가 조금 그죠, 가운데 오만 있네요. 그런데 이거는 공통점이 뭐냐면, 자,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비씨 꼴입니다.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B가 A보다 크고 C보다는 작다의 꼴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 단계 그럼 살펴볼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 단계 그죠? 요거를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오보다 작다라고 하는 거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뭐다? 그죠? 오가 x 플러스 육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을 연립부등식을 나타내서 이제 분리를 시키는 거예요. 어. 자, 그럼 요게 뭐 몇 번이다? 일 번, 요게 이 번 이렇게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각각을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을 풀면, 일을 풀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풀면 어떻게 됩니까? 이 엑스는 자, 일 이항이 됩니다. 그러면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럼 이로 나눠주면 x가 이보다 작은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살펴볼게요. 요거는 사실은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를 풀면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는 x 플러스 육이 그냥 뭐다? 오보다 크다라고 적어도 돼요. 왜냐하면 이거 이항해가지고 또 일일이 음수 곱하는 것보다는 요게 부등호 방향만 양변 바꾸면 바꾸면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요걸 풀어주면 x는 뭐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나오는 겁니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일 번은 이보다 작대요. 그럼 이보다 작으니까 이는 포함되지 않고요. 작으면 어느 쪽? 자, 왼쪽 이렇게 가는 것이 일 번. 자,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번은 마이너스 일 번에 크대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여기입니다. 자, 포함되지 않고요. 크면 어느 쪽? 오른쪽. 그래서 여기 얼마다? 이 번입니다. 그럼 딱 어디가 겹쳐요? 여기 겹치는 거 맞죠? 네, 그럼 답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일, 이에 의해서, 이쪽은 잘 안 적히네요. <laughs> 자, 여기다 적을까요? 일, 이에 의하여, 여기도 안 적히네. 아마 색깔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일, 이에 의해서 <laughs> 오늘 얘들이 예, 많이 안 도와주네요. <laughs> 자, 그러면 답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사이 범위니까 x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 사이다? 이 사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요 포인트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꼴, 즉 B는 A보다 크고 C보다 작다의 꼴은 조꼴로 나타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그러면 어떻게 풀어요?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푸는 거 맞죠? 그래서 우리가 분리를 해주시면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오 엑스 마이너스 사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고요. 하나 오 엑스 마이너스 사는 뭐다? 사 엑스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고 풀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위에 식을 일 번, 자, 밑에 식을 뭐다? 이 번이라고 하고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일을 풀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을 풀면, 자, 볼게요. 자, 오 엑스 이항됩니다. 자, 마이너스 이 엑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이항되면 사가 나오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를 풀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사 엑스 이항이 되면 x가 되고요. 자, 마이너스 사가 이항되면 사에서 삼을 빼면 일이 나오네요. 어, 이건 더 풀 필요가 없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요. 자, 일, 이에 의해서 자, 말은 연립을 한단 말입니다. 그럼 수직선에 나타내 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안 들어가고 오른쪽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뭐다? 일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은요. 일보다 작거나 같대요. 자, 그럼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일은 포함이 되고요. 작거나 같으면 이렇게 갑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겹치는 부분은 어딥니까? 자, 겹치는 부분은 바로 여기가 겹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바로 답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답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사이범위죠? 그러면 이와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인데, 자, 마이너스 이는 들어가지 않고요. 일은 뭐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몇 단계로 푸실 수가 있냐면 바로 사 단계로 푸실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자주 연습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연습이 많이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연습해 보십시오. 수학 역량 기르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수학 역량 기르기는 자, 다음 연립부등식의 풀이 과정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 고치고 옳은 답을 한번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게 바로 아까 어떤 꼴이었죠? 자, 에이비씨 꼴이니까 B는 A보다 크고 C는, B는 C보다 또 작은 그런 꼴입니다. 근데 딱 풀이 순간에 어, 잘못 풀었다는 게 느껴져요. 뭐가, 뭐가 좀 틀렸죠? 자, 첫 번째 부분부터 틀렸습니다. <laughs> 자, 이거 어떻게 푼 거예요? 자, 이거는 바로 이 꼴에서 자, 어떻게 돼요? A는 B보다, B는 A보다 크고 또 B, C는 뭐다? 우리가 바로 B보다, A보다 크다라고 나타낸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되냐면 중간에 우리가 어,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B라고 하는 게 전혀 예, 고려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 자, 이건 어떻게 푼다고요? 요거는, 그렇죠? 이렇게 풀어야 돼요.
자, 요거는 자, 바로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 자, A는 B보다 작고요. 자, B는 또 뭐다? 반드시 C보다 작다고 푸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럼 저거는 바로 풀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지요? 자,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타내시고요. 자, 또 하나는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뭐다? 삼 엑스 플러스 십육보다 작다라고 나타내야지만 우리가 풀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나타내면 뭐다? B와 C의 크기 비교가 전혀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근데 분명히 B는 뭐다? C보다 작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하시면 안 된다 이겁니다. 자, 이 이유는 그럼 다 틀렸죠. 왜? 처음이 틀렸기 때문에. 그래서 수학은 처음에 제대로 잡아야지 우리가 풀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럼 요거 일 번, 자, 요걸 뭐다? 이 번이라 잡았어요. 그럼 일 번 푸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일 번 풀어주시면, 자, 마이너스 이 엑스 이항이 됩니다. 그럼 이 엑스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이 이항이 되면 우리가 사가 나와요. 어, 그래서 일 번을 풀면 어떻게 되면 x는 뭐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푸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삼 엑스 이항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고요. 자, 일 이항이 되면 십오예요. 어, 근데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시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수직선을 이렇게 나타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자, 마이너스 삼보다는 뭐하다? 크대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면 오른쪽 이렇게 되겠고요. 자, 또 하나는 이보다 뭐하다? 작다. 이렇게 되는 부분이죠. 작다. 그러면 겹치는 부분 어디가 겹치고 있냐면 딱 바로 이 부분이 겹치고 있습니다. 자, 맞습니까? 그래서 앞에서 연립부등식 푸는 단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죠. 자, 그럼 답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마이너스 삼하고 이의 사이 범위입니다. 자, 근데 둘 다 들어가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뭐가 되냐면 얘가 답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꼴은 좀 특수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도 세 개를 비교할 때는 기준이 어디다? 센터입니다. <laughs> 그래서 B가 A보다 크고 C보다 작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의미가 되냐면 연립부등식 의미가 되거든요. 이렇게 분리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중학교 때는요, 우리가 이런 거 배우셨어요. 연립 일 차 방정식은 배우셨는데 얘는 몇 가지로 풀 수가 있죠? 얘는 세 가지로 풀 수가 있었어요. 자, 어떻게? 그죠? A하고 B하고 같고 B는 C하고 같다 라고 볼 수도 있고요. 자, 또는 뭐다? A하고 B하고 같고 그 다음 A하고 뭐다? C하고 같다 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뭐다? 우리가 A하고 뭐하고 C하고 같고요. B하고 또 뭐하고 같다? C하고 같다라고 놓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형태, A는 B는 C 꼴은 세 가지 중에 아무거나 나타내셔도 됩니다만, 여기 있는 부등식의 요꼴은요, 반드시 몇 가지다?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립부등식을 두 시간에 걸쳐서 배우셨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각각의 부등식을 푼 다음에 겹치는 부분을 구하는 겁니다. 겹친단 말은 공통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수직선을 나타내서 우리가 나타내서 공통인 해를 구하시면 됩니다. 삼 단계. 그리고 오늘 좀 특수한 형태를 배우셨는데요. 우리가 해가 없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 해가 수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런 특, 그 특수한 꼴은 제대로 고쳐서 제대로 풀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연립부등식 연습 많이 해두시기 바랍니다.